다음 소식입니다. 청주 야산에서 실종됐던 14살 조은누리 양이 실종 열흘 만에 무사히 발견됐습니다. 장맛비와 폭염을 견뎌내고 기적처럼 돌아온 겁니다. 먼저 김태영 기자입니다.
응급차량이 급히 병원 응급실로 들어섭니다. 지난 23일 청주 야산에서 실종된 조은누리 양을 태운 차량입니다. 병원에 도착한 조 양은 군복 차림이었습니다. 오늘 오후 2시 40분쯤 조은누리 양이 청주 야산에서 발견됐습니다. 실종 10일 만이자 경찰이 공개 수사에 착수한 지 9일 만입니다. 조 양이 발견된 곳은 실종 지점인 청주 무심천 발원지에서 위쪽으로 920m 정도 떨어진 야산 계곡 바위 틈이었습니다.
쪼그려 앉아 기대어 있는 상태인데 완전히 탈진된 상태. 제가 어깨를 두드려가지고 누리야 했더니 응 해가지고 의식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 조 양의 건강에는 이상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병원으로 이송될 때는 차가 흔들린다는 얘기까지 할 정도였습니다. 경찰은 조은누리 양의 건강이 회복되는 대로 이동 동선 등을 조사할 방침입니다. Channel A News 김태영입니다.